아이, 살살 살살.
아이, 해줘야지.
살살.
응. 줄게, 소리도 해줄게. 앉아. 어, 소리도, 소리도. 옳지. 아이뻐.
아, 고고. 오. 여보, 일어났어요? 봄이 보행기 왔어요. 오, 좋아요? 아빠한테 빨리 조립해달라 그럴까? <laughs> 딱 맞춰놨군.
뭐가?
다 완성했지.
오,
자, 시승식이 있겠습니다. 그가 관심을 갖는다.
그거 누구 거야?
이거 누구 거야? 소리 거야? <laughs> 시승식 할 준비 됐니?
앉아봐.
여보? <laughs> 시승식! 다리를 벌려주세요. 아, <laughs> 소리 타야 돼. 오, 다리가 <laughs> 겨우 닿네. 아, 겨우 다. 아니야, 소라.
소라.
아, 약간 이게 발이 이렇게 좀 이렇게 뒤에 있다. 오, 탔어요? <laughs> 엄마, 이제 오빠도 한번 타라 그럴까? 아, 소리 타고 싶었어? 그래, 봄이 때리면 안 돼.
소라. 안 돼, 나쁜 행동.
응, 응. 소리도 한번 타자.
아빠 태워줄게, 소리는.
소리 여기 앉아볼래? 아니야? 앉았어.
엄마가 앉혀줄까? 봄이 탔어요? <laughs> 봄이 탔어요? 응. 소리, 소리 탈 거예요? 같이 타. 오, 소리는 이렇게 옆에 타세요. 아, 같이는 못 앉고 <laughs> 같이 타라는 말이 소라, 엄마가.
소리가, 소리가 여기 잡아줘야지, 오빠니까.
어, 맞아. 이렇게, 그치, 그치. 뒤에 잡아줘, 소리가. 오. <laughs> 오.
그렇지, 그렇게 밀어주는 거야, 소리가. 오, 멋있다, 우리 소리.
안마도 해주고?
야. 안마 서비스도 있었어?
그거 되게 예상치 못한 서비스인데?
오! 오! 잘 다니네. 아, 안마도 한 번 더 해주고.
손님, 어깨가 많이 주셨네.
오, 이제 밟고 서 살짝.
어, 그런.
응? 아니면 봄이 나오라 그럴까? 소리 타게? 어. 아빠 봄이 내려주세요. 소리 탈 거예요. 오빠 한번 탈게요.
그런 거 탈 수 있어?
우와, 오빠니까 혼자 타요.
아빠 잡아줄까?
여보세요. 첫째 소리도 요 장난감이 있는 보행기를 사줬는데 어머니 아버님이 소리가 이거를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빨아먹다가 이 탄력이 약간 있어가지고 이게 탕 하면서 소리의 이마를 빡 친 거야. <laughs> 기억나, 소라? 그래서 할아버지가 그 즉시 저거 떼버려 뽑아버렸잖아.
뽑아버렸잖아.
<laughs> 자, 아니, 어디로 가는 거야?
다리 좀 봐. 발 좀 봐.
봄이는 그러지 않길. 꺼내줘? 꺼내줘? 봄아, 너가 이해해줘. 아이스크림도 먹고요. <laughs> 사탕도 먹을 거예요? 오, 자동차도 먹을 거예요? 오, 오, 오. 자, 다리. <laughs> 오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잡아보세요. 오, 아이고, 봄이 섰어요? <laughs> 아이고, 이뻐. 오구, 절, 오구, 오구. 아유, 손 빠느라 정신이 없네. 아우, 침을 한 바가지 흘리네. 어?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물 줄까?